안녕하세요, 대망입니다. 사이테스 신청 방법이 바뀌어서 알려드리려고 해요. 네이버에 야생동물 종합관리 시스템이라고 페이지가 새로 만들어졌어요. 시스템이 아예 바뀌었기 때문에 회원가입도 새로 해줘야 돼요. 예전에는 양도를 하고 양도 신고서를 받고 나면 그 서류로 양수 신청을 하고 또 서류를 받았어야 되는데 시스템이 완전히 바뀌어서 양도 양수가 한 번에 됩니다. 회원가입이 끝났으면 이제 로그인 다시 해주시고요. 양도 신청 해볼게요. 민원 서비스, 민원 신청. 전과 동일하게 양도 양수 신고하는 게 있고, 인공증식 발급증명서 신청하는 게 있고, 폐사 질병 신고 요게 있습니다. 신청을 누르고 역시나 접수 칠 일 영업일 기준이고요. 필수사항은 다 체크해 주시고요. 민원 신청. 어떤 거 신청했는지 뜨고 개인정보는 가입할 때 정보가 뜹니다. 담당 기관은 이제 자동으로 선택이 돼요. 혹시나 모르시는 분들은 원래 페이지에서 담당 기관 안내 가시면 알 수 있어요. 총 일곱 군데 환경청이 있죠. 자, 본 페이지로 돌아가서 양도 체크해주면 됩니다. 자, 양도 체크하면 양도인의 제게 들어가 있고, 양수는 입력을 못해요. 전에는 다 적었었는데 바뀐 시스템에서는 못 적습니다. 저장 후 다음 단계로 이동. 내 소유 개체 선택하는 게 있는데 요거는 아직 데이터가 안 넘어와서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시스템에서 양도 양수하면 저기 뜨겠죠? 자, 생물종 검색 눌러주시고 검색해줍니다. 전에는 테라핀 치면 안 나왔었는데 이제는 나옵니다. 어, 수량은 양도하시는 수량, 단위는 개수, 용도 상업용 T, 형태 건강함, 양도사유 매매. 개체 식별번호는 안 적어도 됩니다. 뭘 적어야 될지 아직 모르겠어요, 저도. 자, 구비 서류는 동일합니다. 첫 번째 칸에는 양수, 입양을 했을 경우에는 입양했던 서류, 아니면 해칭했을 경우에는 해칭한 서류. 두 번째 칸은 해칭한 경우에만 부모 개체 서류.
세 번째 칸은 입양하시는 분의 어항사진 그거 하나 올려주시면 되고요. 네 번째, 다섯 번째 칸은 비워두고 신청하면 됩니다. 자, 신청 수수료 없으니까 그냥 저장 후 다음 단계로 이동. 아래 내용을 확인해 달라고 하니까 처음이니까 한번 보고 민원 신청 완료. 민원 신청하시겠습니까? 확인. 신청은 이걸로 끝이고 문자 하나 날라오면 요거를 입양자 양수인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양수인이 동의를 끝내면 문자가 하나 더 날라옵니다. 민원 임시번호가 아닌 실제로 접수되었다고 접수번호가 나옵니다. 자, 이제 입양자가 해야 될 거 알아볼게요. 분양자에게 민원 임시번호랑 비밀번호 요 두 가지 받은 입양자분은 똑같이 사이트에 들어가서 가입을 하셔야 됩니다. 로그인까지 하시고 나의 민원 현황, 대리신청 동의 요걸 클릭하시면 민원 임시번호랑 비밀번호 적는 칸이 있어요. 민원 임시번호에 슬래시 가로 짝대기 있죠? 그거 꼭 다 입력하셔야 됩니다. 비밀번호까지 입력하고 접속 하면은 신청서에 양수인의 내용이 다 있죠. 회원가입할 때 그 내용이 있습니다. 클릭하고 본인 인증하면 신청이 끝납니다. 한 번 작업으로 다 끝나는 게 바뀐 시스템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